남편도 눈치가 있다면 그 자리에 시어머니를 데려오지 않았겠지만 결혼 생활 20년 가까이 제가 옆에서 봤는데 그럴 위인이 아니긴 했죠. 이번에도 돈 아깝다는 소리만 하시길래 저도 깔끔하게 마음 비웠습니다. 언제부터 돈이 많았다고 저러는지. 물론 지금 상황만 보자면 시댁에 잘 살긴 합니다. 3년 전엔 건물도 하나 올렸고요. 시어머니부터 아들, 딸까지 싹 다 외제차를 타고 다니니까요. 근데 처음부터 시댁이 부유하진 않았습니다. 당연히 저도 돈 때문에 남편과 결혼한 것도 아니었고요. 저와 남편은 회사에서 만나 연애를 했고 결혼까지 이어졌습니다. 결혼했을 당시 저는 27살, 남편은 29살이었죠. 저희 둘 다 의류회사에서 일을 하는 중이었고 남편은 판매 쪽, 저는 관리 쪽 업무를 봤었어요. 그러다 저희 첫째가 나올 때쯤 남편이 자기 사업을 해야겠다며 아무래도 남편이 판매 쪽 일을 오래 했다 보니 그 전부터 은연중에 저에게 사업 이야기는 종종 하긴 했었습니다. 저는 대꾸조차 하지 않았고요. 어느 정도 계획이 잡혔는지 남편이 사업 이야기를 진지하게 다시 꺼내는데 저는 당연히 불확실한 사업보단 안정된 월급쟁이 삶이 더 좋다 생각했고 처음엔 남편을 말렸습니다. 시댁에 가서도 남편이 사업 이야기를 할 때 조금 더 참아보자고 말리기도 했었고요. 시어머니는 그때 아들을 말리는 저를 보면서 엄청 서운하셨다고 해요. 자기 아들을 못 믿고 무시하는 것 같다 생각하셨으니까요. 근데 아이까지 생긴 마당에 저는 말리는 게 맞다고 개인 사업을 하더라도 나중에 더 나이 먹고 하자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 고집을 꺾을 수 없었고 남편은 회사를 그만두고 옷가게를 차려버렸습니다. 그때 시댁에서 도와주고 저희 친정에서도 도와줬어요. 그리고 신혼집까지 정리하고 작은 집으로 옮겨가면서 돈을 쥐어짜는 시작한 거였고요. 처음엔 남편 혼자 가게를 운영하다가 나중에 저도 그 회사를 그만두고 옷가게 일을 도와야 했습니다. 남편 건강이 너무 나빠지니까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제가 남편 가게 일을 돕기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였는데 남편이 자리를 비운 사이 저 혼자 가게에 남아있을 때 하필 큰일이 벌어진 겁니다. 바로 옆에 붙어있던 분식집에서 시작된 불이 저희 옷가게까지 옮겨 붙어버린 거였어요. 분식집도 가게 살짝 밖에다가 조리기구를 꺼내놓고 운영하는데 그게 저희 가게 마네킹이 입고 있던 옷에 옮겨 붙으면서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그렇게 하루아침에 저희 부부가 준비했던 모든 것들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너무 허탈해서 아무 느낌이 없을 정도였죠. 결국 저희는 살던 집에서도 나와야 했고 그때부터 시댁에 들어가 지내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회사를 그만둔 것도 옷가게에서 일을 한 것도 제가 원해서 그런 게 아니었고 시댁에 들어가 함께 지내며 시부모님 음식점에서 일을 배우는 건 역시 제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흘러갔어요. 둥둥 떠내려갔다는 표현이 더 정확하겠네요. 근데 저는 그 흐름을 역행할 수도 없었고 그럴 의지도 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게 인생인가 아니면 팔자라는 것인가 하면서 받아들이는 것만 남았죠. 생각해보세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또각또각 구두 신고 출퇴근하다가 3년 만에 앞치마 입고 뒤에는 아이 없고 국밥 끓이는 일에 열중해야 했으니까요. 아무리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지만 한순간에 뒤바뀐 그 간극이 저에겐 너무 크긴 했습니다. 거기다가 시어머니가 저에게 참 모질게 대하셨어요. 제가 남편 사업을 잿가루로 만든 것도 아니고 원망을 할 거면 분식집 아주머니에게 하던가 아니면 밖에 서 있던 마네킹에게 하시던가 입버릇처럼 저 때문에 당신 아들이 그렇게 되었다고 틈만 나면 혼잣말로 이야기하셨습니다. 근데 늘 제 옆에서 그 소리를 하셨어요. 두 눈 부릅뜨고 남편 사업 말릴 때부터 알아봤다고, 내조가 저런데 남자가 밖에서 무슨 일을 성공하겠냐며 저에게 한숨만 쉬셨죠. 옆에서 제가 아무 반응 없이 무덤덤하게 있으면 음식 핑계로 타박을 하기 시작하셨고요. 그래도 식당 일이 점점 바빠지게 되면서부터는 시어머님과 마주칠 일이 적어지긴 했어요. 원래 불이라는 게 꿈에 나타나면 성공하고 하는 일이 잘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꿈에 나타나기만 해도 좋다는데 저와 남편은 직접 눈앞에서 봤으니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하는 일마다 잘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문젠 저희 사업이 아니라 시댁 사업이 잘 풀렸어요. 저희 부부가 시댁에 들어와 지내며 음식점 일을 돕게 되자 이상하게 손님들이 하나둘 늘어나기 시작했고 밤에 문을 못 닫을 정도가 되면서는 아예 24시간으로 운영을 하게 되었고요. 그때부터 시댁 식당에 손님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저와 남편은 밤에 나와 가게를 보고 시부모님은 낮에 가게를 운영하셨어요. 그 덕분에 시어머님과 붙어있는 시간이 확 줄어버렸고 식당이 잘 되어 좋은 것보단 시어머니와 떨어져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10년이 넘도록 시댁 식당에서 일을 했습니다. 올림픽 2번, 월드컵 2번 모두 식당에서 봤으니까요. 해 뜰 때 집에 들어가 그런지 시간이 무척이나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았어요. 생활은 달라지는 게 없었지만 일이 익숙해지고 능숙해질수록 점점 편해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부턴가 시어머니가 부동산 이야기를 부쩍 자주 하셨어요. 가게를 옮겨야겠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남편을 통해서도 대충 듣긴 했지만 어디로 옮기는지 어떤 곳인지는 정확하게 정해진 것 같진 않았어요. 그날도 식당에 출근해서 손님들이 몰리기 전에 테이블 구석에 앉아 혼자 끼니를 때우고 있었는데 직원 아주머니 한 분이 제 앞에 앉더니 제가 밥 먹는 모습을 물끄러미 보다가 저와 눈이 마주치자 저보고 활짝 웃으며 참 다르신 것 같다고, 같은 가족인데 낮에 계신 사장님과 이렇게 다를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 아주머니도 우리 시어머니한테 몇 번 당했나 보다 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계속 저보고 검소하시다, 어쩜 이렇게 소박하고 수더분하시냐며, 그래도 나름 근처 동네에서 손님이 제일 많은 식당을 운영하는 집안의 며느리인데 볼 때마다 참 놀랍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르게 뭐가 있겠냐고, 사람 사는 거 다 비슷하지 않겠냐며 웃고 말았죠. 근데 그날부터 계속 직원 아주머니가 했던 말이 머리에 맴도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칭찬하는 소리가 아닌 것 같았어요. 한동안 곰곰이 지난 시간을 곱씹어봤어요. 내가 식당에서 어떻게 행동했길래 저런 소리를 하는지, 내가 시어머니랑 다른 게 뭔지 생각해봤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자기 제 처지가 너무 불쌍해지면서 속이 답답해지더라고요. 나름 이 집안의 며느리고 그동안 내가 식당에다가 내 인생의 10년이라는 시간을 바쳤는데 받는 대접은 일반 직원들이랑 다를 게 없다는 걸, 그동안 나는 가족이 아니라 일꾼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을 모아야겠다, 성공해야겠다, 이런 꿈들이 그동안은 없었거든요. 남편 옷가게 앞에서 주저앉던 날 가게만 타버린 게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문득문득 공허하다고 느꼈던 감정들, 바쁘다는 핑계로 계속 덮어버리며 지내다 보니 결국 제가 받는 대접도 이런 수준이 되었나 싶더라고요. 시댁 식당이 대박이 나서 더 큰 곳으로 옮긴다고 하는데도 제 삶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날부터 남편에게 재산에 대해 하나씩 물어봤어요. 우리 월급은 얼마씩 받고 있는지, 당신과 내가 그동안 일한 시간이 얼만데 따로 모아놓은 돈은 있냐고 물었죠. 그러자 남편은 돈이 필요해? 생활비나 우리 애들한테 들어가는 돈들, 애들 교육비 이런 건 부모님이 다 해주시잖아. 얼마 전에 우리 큰아들 겨울옷 살 때도 엄마가 해줬고, 우리가 따로 돈을 쓸 곳이 있기나 해? 뜬금없이 무슨 돈 타령이야. 당신 어디 돈 쓸 곳이라도 생겼어? 그 소리를 남편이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태연하게 이야기하는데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남편 모습에 놀랐어요. 저 정도인지 몰랐거든요. 저만 다 타버린 줄 알았는데 남편도 저와 마찬가지인 것 같았네요. 자기 사업까지 계획했던 사람이라서 시댁 식당 일 도와주다 보면 남편이 먼저 다른 사업 차리겠다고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니 다른 사업을 하기는커녕 이번에 식당 옮기는 일에 다 써버렸다고, 그동안 월급 형식으로 저랑 남편이 월급을 받고 있긴 했었는데 건너편 길가에 식당 건물 올린다고 들어간 비용에 합쳐서 몽땅 다 넣었다며 한 푼도 없다고 했어요. 그날 남편과 얼마나 다퉜는지 모릅니다. 남편은 계속 부동산 이야기를 하면서 건너편 큰 길가에 좋은 매물이 나왔는데 이런 기회를 어떻게 놓치냐고 이야기했고, 저는 생각이 달랐어요. 식당이야 지금도 더할 나위 없이 잘 되고 있는데 우선순위가 왜 계속 시댁 식당이 돼야 하냐고. 결혼해서 지금껏 제대로 된 신혼집에서 마음 편히 지내본 적이 없었는데 따로 나가 사업을 하는 건 무리가 있다 쳐도 최소한 분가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냐고. 우리 아들 둘 있는 거 자기 방도 없어서 둘이 같이 쓰고 있는데 지금처럼 평생 시부모 눈치 보며 함께 살아야 하냐고 저도 막 쏟아냈습니다. 식당을 옮길 정도로 돈이 모였으면 건물 올리는 거 다 취소하고 우리 집부터 하나 얻으라고, 나는 그게 최우선이라고 했고요. 남편 우선순위가 이렇게 다를 줄 그때 처음 확인했고 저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결국 시부모님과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요. 시어머니는 기를 쓰고 반대하셨죠. 저보고 예전 남편 사업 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딴지 걸기 바쁘다며 발목 잡는 데는 일가견이 있다고 혀를 차셨지만 솔직하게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도 아버님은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시며 이미 공사가 시작되어서 여기서 멈추기에는 불가능하고 새로 지은 건물로 식당만 옮기면 저희 집부터 최우선으로 해주겠다는 약속뿐 아니라 각서까지 써주시는 바람에 그런 시아버님을 믿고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새로 지은 건물로 식당을 옮겼고 더 많은 손님이 올 줄 알고 직원도 더 뽑았는데 처음에는 생각했던 것보다 손님이 많이 오진 않았습니다. 예전보다 더 줄어든 것 같았죠. 그때가 사람들이 와서 먹기보단 배달을 더 자주 시키는 시기였어요. 남편과 이야기해서 배달 쪽을 늘려보자고 했고 양도 많이 넣고 서비스로 음료수도 넣어주면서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 다시 예전처럼 안정화가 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분가 이야기를 꺼냈고요. 분가 소리에 시어머니가 극도로 예민해지셨습니다. 당연히 예상은 했어요. 뭐라고 하시든 저는 눈 하나 꿈쩍하지 않았죠. 보란 듯이 부동산도 다니며 집을 알아봤고요.
제가 이렇게 나오자 시어머니는 식당에서든 집에서든 가리지 않고 저에게 날을 세우셨습니다. 마치 시댁에 처음 왔을 때 분위기와 비슷했네요. 그래도 예전에는 직원들이 옆에 있으면 참으시는 것 같았는데 이젠 그런 것도 없으셨어요. 손님이 와 있든 직원이 옆에 있든 막무가내셨으니까요. 그때마다 솔직히 창피하긴 했죠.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 직원들이 날 무시하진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제 예상과는 정반대로 상황이 흘러갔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식당에 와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직원 아주머니 한 분이 제 손을 잡고 빈 테이블에 앉더니 저보고 힘들지 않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그냥 괜찮다고 10년도 넘게 하던 일이라 익숙하다며 웃었는데 갑자기 제 앞에서 시어머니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기가 식당 이곳저곳 다니면서 일해봤지만 이곳 주인처럼 박한 사람은 처음 봤다고, 젊은 사장도 아니고 나이도 먹을 만치 먹은 할머니가 저러는 건 처음 봤다고 하는 겁니다. 그 소리를 듣는데 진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식당에서 수많은 직원들을 만나봤지만 저렇게 대놓고 제 앞에서 시어머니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처음 겪어봤거든요. 제가 동그래진 눈으로 그 직원 아주머니를 쳐다보자 절 보며 씩 웃으며 그러더군요. 어차피 자기도 이번 달 끝나면 그만둘 거라 가는 마당에 무슨 소리를 못하겠냐고. 자기가 그동안 여기서 쌓인 감정이 많아서 나쁜 생각까지 해봤었는데 최근에 제가 시어머니에게 당하는 모습을 보고는 직원보다 며느리가 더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대충 옆에서 이야기 들어보니 분가도 안 시켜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한번 그동안 쌓인 한풀이 해볼 생각이 없냐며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직원 아주머니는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더니 제 귀에 대어주는데 저희 시어머니 목소리가 나왔어요. 웃으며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것 같았고 조금 더 들어보니 신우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 남편에게는 누나 하나랑 여동생이 하나 있거든요. 가끔 식당에 오긴 했지만 일을 도와준 적은 없고 밥만 먹고 갔었습니다. 저와는 딱히 수다를 떨거나 그런 적은 없었고요. 근데 무슨 좋은 일이 있는지 그 휴대폰에서 나오는 신우들과 시어머니 목소리는 엄청나게 밝았네요. 고기가 맛있더라, 얼마짜리 선물 세트냐 하더니 월급이 어쩌고 비용 처리가 어쩌고 하는데 대화를 들으면 들을수록 속에서 천불이 올라왔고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자 그 직원 아주머니가 떨리는 제 손을 잡으며 그러셨어요. 이거 시어머니한테 가져가서 들려주고 분가시켜달라고 하라고, 집 받아내라고, 이거면 아무 소리 못하고 해줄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들었던 시어머니와 신우들의 대화 내용은 다른 게 아니라 돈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신우는 식당에 나오지도 않으면서 월급을 받고 있었고 명절에 선물까지 받았더라고요. 물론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던 상태였고요. 그 월급 덕분에 막내 신우 애들은 영어 유치원에도 보내고 있다고, 이번에 옷도 좋은 걸로 샀다며 웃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누구는 10년 넘게 소처럼 일해도 손에 쥔 돈 한 푼 없고, 누구는 집에서 놀며 월급 받아다가 자식들 비싼 옷 사입히고 학원 보내고, 그러다가 우리 아들들 생각이 나는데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곧장 집으로 달려갔어요. 자고 있는 남편을 깨워서 물어봤습니다. 지금 월급으로 나가는 돈 중에 신우들에게 주는 돈이 있냐고 물었죠. 그러자 남편은 눈을 번쩍 뜨더니 당신이 어떻게 알았냐고, 시아버지가 이야기해줬냐고 물어보는데 그 순간 이성을 잃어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그러대요. 월급이라고 해봐야 얼마 안 되는 돈이니 신경 쓰지 말라면서 다들 생활이 힘들어서 그냥 조금 도와주는 것뿐이니 부모님 마음이 그렇다는데 어쩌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조금이라는 월급으로 비싼 옷도 사입히고 영어 유치원에도 보내냐고, 그 정도로 힘들면 식당에 나와 일할 생각을 해야지 집에서 놀고 있으면서 이게 말이 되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부모님이 번 돈으로 부모님이 자식에게 쓰겠다는데 가족끼리 그런 것도 이해 못 해주냐며 저에게 되려 짜증까지 내는 겁니다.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났었는데 남편 입에서 가족 소리를 들으니 갑자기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곧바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그간 제가 겪었던 일, 그리고 신우들에게 월급 준 일도 모두 상담을 받았고, 마지막에는 이혼을 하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도 물어봤습니다. 이야기를 듣는 내내 점점 간단해지는 것 같았어요. 그냥 가족이 아니면 내가 못 찾았던 권리들을 다 찾을 수 있는 거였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그동안 참고 견디고 그랬었는데 이젠 그럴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10년 넘게 일했다는 기록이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야간 업무 볼 때 매일 식재료 배달받으면 사인해줬던 영수증 모아둔 것도 챙겨놨고 마음 정리도 다 마쳤습니다.
집을 얻고 분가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굳이 여기서 더 참고 지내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시아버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저에게 신우들 월급에 대해 설명해 주셨고 100만 원 정도 준 거라면서 별거 아니라고. 근데 누구한테 들었냐면서 직원이 알려줬냐고 그 직원 찾아야 한다는 소리만 하시길래 제가 아버님께 말씀드렸어요. 2년 전에 분가해준다고 약속하셨으면서 아파트 이야기는 단 한 번도 꺼내지 않으시고 그때는 아버님 믿었는데 이젠 믿기 힘들다고, 그래도 시댁에서 믿을 사람은 아버님밖에 없었는데 더 이상 내가 이 집에서 있어야 할 이유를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혼하겠다고 이제 그만 갈라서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아버님이 화들짝 놀라시며 당장 내일 가서 아파트 계약하자고 하시는데 제가 웃으면서 어차피 집이야 내 돈으로 사면 그만이라 그동안 못 찾았던 내 몫을 받아다가 그 돈으로 집 구하면 그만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시어머님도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위자료 꼴랑 1, 2천 받아다가 무슨 집을 사냐고, 원룸 보증금이라도 낼 작정이냐며 세상 물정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고 하시길래 저도 웃으며 그랬죠. 위자료로는 옷이나 사입고 재산 분할 받아서 그걸로 집 사면 된다고, 내가 시댁 재산 형성에 큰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남편과 시아버님 얼굴이 창백하게 바뀌더군요. 세상 물정은 시어머니만 모르는 것 같았네요. 그날 밤 짐을 챙겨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친정으로 가는 내내 시아버지와 남편에게 계속 전화가 걸려왔지만 당연히 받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너무 속이 후련하더라고요. 재산 형성에 기여했다는 자료들이 인정을 받아서 그걸로 아파트도 하나 사고 조그만 가게도 하나 차리려고 준비 중입니다. 예전에 그 큰 식당도 직접 해봤으니 큰 걱정은 없네요. 그리고 그 직원분이 저에게 줬던 녹음본은 다시 돌려줬고요. 직접 하시라고 나는 이혼 소송에 집중할 거라고 했더니 자기가 곧바로 국세청에 연락하겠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시댁에 올린 건물은 다시 내놨다고 들었어요. 식당도 줄여야 해서 다른 곳으로 옮기려는 것 같아요. 저번에 그 근처 가서 봤더니 저녁 시간이었는데도 불이 꺼져 있었네요. 전 남편이 애들 핑계로 자꾸 저에게 만나자고 하는데 봐서 번호도 새로 하나 만들까 해요. 더 이상 그 집 사람들과는 엮이는 일 없게 하려고요.
우리 두 아들 대학까지 잘 마무리시키고 저는 저대로 제 두 번째 인생 열심히 지내려고 합니다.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받을 건 받고 찾을 건 찾아야 하는 것 같아요. 미련하게 참고 미뤄둬 봐야 예전 신우들처럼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것 같습니다. 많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찾아서 다행이라 생각해요. 다른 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